네, 사하 경남아너스빌 팔십사 에이 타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삼백팔십 세대 중에서 팔십사 에이는 백칠십오 세대로 전용 팔십사, 공급 백십, 그리고 계약 면적은 백육십일. 네, 팔십사 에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삼면 발코니 특화 설계로 공간 효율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면적 총 열한 평으로 실사용 면적은 서른일곱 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관으로 들어오시면은, 자, 왼쪽으로, 자, 신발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팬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현관 유상으로는 스-, 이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기본으로 여기 보시면은 중문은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상 옵션을 하게 되면 벽체 마감 특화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시크 벽지에서 이제 시트 패널로 이제 변경이 됩니다. 자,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은 공용 화장실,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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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공동 욕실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욕조와 수전, 그리고 유상 옵션을 하게 되시면은 이렇게 복합 환풍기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가족 욕실 유상으로 이렇게 비데와 그리고 복합 환풍기, 그리고 프리미엄 욕실 이렇게 묶음으로 유상을 하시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작은 방 일 번입니다. 작은 방 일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작은 방 일 번에 이제 붙박이장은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튀어나오지 않아서 히든으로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침실, 이제 작은 방의 유상은 이제 조명 특화, 그리고 천장형 시스템. 이제 조명 특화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직부등이 이제 바뀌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작은 방 이 번입니다. 작은 방 이 번도 작은 방 일 번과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붙박이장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공간 효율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입니다. 자, 주방은 요거는 이제 그 비스포크 키친핏으로 이제 지금 된 거고요. 자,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은 냉장고장이고요. 보시면 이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패키지가 되는데, 이 블룸이라는 것은 이제 그 설립 주방 가구, 이제 유명한 이제 주방 가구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그리고 주방 보시면 됩니다. 자, 팔십사 에이 타입 주방 모습입니다. 자, 자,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자.
축하드릴 때니까 뭐 옷에서 그 시대 좀 상호가 완전 시연님을.